환동아, 밥 먹으러 가자. 어인 일이 아니라 어이없는 일이다. 씨. 너 정희성 작가 검토했냐? 야, 네가 뭔데 검토를 해. 무조건 해야지. 아, 야, 됐어. 나 말 길게 안 할 거다. 내가 아직 제작사에다 피드백 안 줬거든? 일단 가서 대본 먼저 봐. 반만 마음에 들어도 그냥 해. 아니다. 너 마음에 안 들어도 그냥 참고 해. 알았지? 환동아, 마음먹은 작품으로 데뷔하는 거? 응? 네가 쓰지 않는 이상 벌어지지 않는 일이야. 야, 시청률이 보장되는 작가 작품으로 데뷔하는 거? 작가가 미치지 않고서야 벌어지지 않는 일이라고. 근데 작가가 미쳤잖아, 이 새끼야. 벌어지지 않는 일이 벌어진 거라니까 지금? 아, 야, 너 가서 그냥 무조건 해. 그리고 인정받아. 야, 그 다음 너한테 떨어지는 훨씬 더, 훨씬 더 많은 선택지를 받아들여. 그렇게 자리 잡는 거야, 환동아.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진짜. 환동아, 너 내 작품 조감독으로 들어온 거 아니야. 너 JBC 감독으로 들어온 거야, 인마. 네가 뭔데 네 멋대로 기회를 날려, 응? 제발, 응? 우리 사회생활 그렇게 꾸밈 없이 하지 좀 말자. 그럼 그냥 꾸밈 없는 호구 되는. 검토 말고 수락. 수락. 응? 그래. 수락, 어? 밥 먹으러 가자. 빨리 와, 오늘 제육이네, 인마.